모평균 75, 모표준 편차가 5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임의 추출한 크기 25인 표본의 표본평균을 X바라고 하자. 표본평균이 나왔으니까요. 표본평균에 대한 정규분포 그래프를 그려놓고 보겠습니다. 평균은요, 모평균과 같으니까 75가 되고요. 모표준 편차가 5죠. 표본이 25개입니다. 그러면은 루트 n분의 시그마가 표본평균의 표준 편차죠. 루트 25는 5, 표준 편차는 5. 그래서 1. 이렇게 표준 편차가 1. 이게 x바의 분포입니다. 표준 정규분포를 따르는 확률변수 z에 대하여 양이상수 c가 절대값 c가 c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Z는요, 플러스 마이너스 c의 바깥 범위가 되겠죠. 그 확률이 0.06. 자, 예를 들어서 이쪽이 c가 있고요. 표준화 시켰을 때요. 이거 요값 x 표시하면 안 되겠네요. 헷갈리겠네요. 이렇게 표준화를 시켜서 대응시켰을 때, 대응시키면 이제 여기가 평균이 0이고 이게 c 마이너스 c. 자, 이 바깥쪽에 있는 확률. 자, 이 확률이 0.06이랍니다. 한쪽은 0.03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형 Z가 A보다 크다. 자, 이거 0.05인 상수 A에 대하여 C는 A보다 크다. 절대값이 여기는 있지만 절대값이 없죠. 그냥 Z가 A보다 클 확률이 0.05. A가 어느 쪽에 있는지 보는데요. 확률이 0.05니까 이거보다 크죠. 크니까 A가 여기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 이 확률이 0.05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A는 C보다 작다. 그래서 A는 C보다 작다. 참이 되겠네요. 자, 니은. 자, 이거는 X바입니다. X바가 C 플러스 75보다 작거나 같다. 자, C 플러스 75는요, 여기 75가 있죠. 75 플러스 C, 요 값이 돼요. 요거보다 이 작거나 같을 확률이 0.97이다. 여기서 보면 아까 C에 해당되는 게 표준화 시켰을 때 0부터 C, C인데 요것도 보면요. 이 표준 편차가 X바의 표준 편차가 1이기 때문에 이 길이 75 플러스 C에서 75를 빼면 C가 되죠. C를 1로 나눠도 역시 C. 표준화 시켜도 똑같이 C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거에 요 위치에 대응되는 게 여기가 되는 거예요. 딱. 요 오른쪽에 0.03이었죠? 여기가 0.03이니까 왼쪽 넓이는 0.97. 니은도 참이 됩니다. 디귿 X바가 B보다 클 확률이 0.01. 여기서 보면요. X바가 B보다 클 확률이 0.01이에요. 그러면 여기 0.03이니까요. B 값이 이쪽에겠네요. 이렇게. 요것보다 더 큰 거. 이렇게. 75 플러스 C보다도 더 큰 쪽에 이렇게 B가 있겠죠. 그러면 75 플러스 C보다 B가 더 커야 되니까 75 플러스 C보다 B가 더 크다. 요거 모양 만들려면 75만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네요.
자, 만들어지죠? 그래서 디귿도 참이 됩니다. 기역, 니은, 디귿이 다 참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